물 맑고 공기 좋기로 소문난 고장 문경. 이름만 들어도 자연이 느껴지는 이곳에 특색 있는 맛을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그 지방을 알려면 그 지방의 음식을 먹어봐라. 문경 토박이인 저와 함께 맛집 투어를 한번 떠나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함께 가시죠. Let's go! 밥을 한번 살까? 얼굴 한번 볼까?
문경의 맛을 찾아 떠나는 기행 그 첫 번째로 만나볼 곳은 세월의 향기가 물씬 풍기는 음식점입니다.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좀 보세요. 집 안에 집이 또 있습니다. 보통 이런 곳을 노포라고 하죠. 세월과 함께 이렇게 나이 들어가는 것이죠. 신기하죠? 3대째 지금 하고 계신답니다.
3대에 걸쳐 맛을 이어가는 곳. 세월의 무게 때문에 외형은 바뀌었지만 초심을 지키기 위해 옛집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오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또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늘 먹던 그거 아시죠?
예, 예.
예, 그 대짜 같은 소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무슨 대짜 같은 소자 하면 얻어 먹어요.
예? 아니, 그래도 뭐 단골 좋다는 게 뭐예요? 대짜 같은 소자. <laughs>
계절마다 특별한 맛이 있다는 문경. 그중에서도 여름과 함께 찾아오는 맛이 있었으니 바로 민물고기 요리. 깨끗한 자연에서 잡아올린 물고기에 특제 양념을 더한 매운탕. 그야말로 별미 중 별미입니다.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나요? 바로 민물 매운탕입니다. 이 진남교반 쫙 펼쳐진 데에서 이 그물로 잡으시더라고요. 신선도가 좋다 보니까 고기 육질이 쫄깃쫄깃한 게 정말 맛있습니다. 일단은 한 숟갈 먹어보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신선한 고기에 칼칼한 양념이 더해 언제 먹어도 맛있는 매운탕. 이맘때가 되면 그 맛이 더해져 찾는 사람이 많은데요. 어른들은 추억을 돋게 하고 젊은 사람들은 문경의 자연을 느낄 수 있어 더없이 좋은 음식이라고요.
오랜만에 찾아와도 맛은 여전합니다. 여러분 저 여기 땀 나시는 거 보이나요? 저는 이 맛에 매운탕 먹습니다. 땀을 건하게 쫙 흘리고 나면 이제 잃었던 입맛이 막 찾아와요. 군침이 막 돌잖아요. 가끔씩 이렇게 와서 보양한다는 느낌으로 드시고 하는 거 참 추천해드립니다.
보양식하면 빠질 수 없는 장어도 인기 메뉴인데요. 비릿함은 잡고 감칠맛을 더해 매운탕과 함께 찾는 사람이 많은 메뉴 중 하나입니다.
입안 가득 그냥 한 입에 먹어야 맛있어요.
아, 여전히 맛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저는 약간 이게 식욕 없을 때 일부러 온다니까요.
<laughs> 예,
아, 근데 저는 잘 알고 있잖아요.
예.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언제부터 하셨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저들 어머님이 지금 한 거의 70 된 것 같아요. 결혼하기 전에, 시집 오기 전에 했으니까.
네.
예.
아, 그럼 시어머니가 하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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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가업을 물려받아서 하시는군요. 예전에 여기 사람도 정말 많았잖아요.
예. 옛날에 여기 냉가 밑에 뭐 텐트도 많이 치고 지금 많이 줄었어요.
아, 줄었어요.
예, 예.
경기 탓인가요? 이게 좀, 네.
그것도 있죠. 경기가 워낙 올 와서는 좀 안 좋더라고.
아, 좀 그런 영향이 있으시네요.
예, 예, 예. 요즘에 매운탕이 진짜 맛있을 때고 살도 안 찌고 몸에 참 좋습니다.
<laughs> 지금 통통할 때래요. 여러분, 문경으로 민물고기 드시러 많이 찾아와 주세요.
오세요.
문경의 자연 속에서 민물고기의 향연이 즐거웠다면 이번에 찾아갈 곳도 만족하실 겁니다. 자연을 통해 독특한 컨셉을 만들어간 색다른 카페인데요.
매운탕으로 든든히 배를 채웠고 이제 디저트를 좀 먹어볼까 하는데요. 매운탕이 어른들을 위한 메뉴였다면 이번엔 우리 MZ세대들을 위한 문경의 특색 있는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연이 아름답고 곳곳에 볼거리로 가득한 문경, 덕분에 여행자들을 위한 카페들도 주변에 많은데요. 그중에서 특히 관심을 끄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있고 정말 이쁜 카페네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1층은 홈 패브릭 편집샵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2층으로 올라가시면 캠핑장 컨셉의 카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2층도 있어요?
네네네.
네.
올라가시면 제가 커피 준비해서 바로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네.
빼어난 자연과 더불어 시설 좋은 캠핑장도 많아 캠핑의 메카라 불리는 문경. 이런 분위기를 타고 캠핑을 간접 경험하기 위해 이 카페를 찾는 사람이 많다고요.
와, 제가 지금 2층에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둘러보니까 와, 뭐 익사이팅한 그런 스포츠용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테이블이나 이런 거 다 캠핑장 그런 느낌 아니에요? 캠핑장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카약은 물론 등산과 캠핑을 좋아하던 주인장. 다양한 곳을 여행하다 우연히 접하게 된 커피가 그의 인생을 바꿔 놓았는데요. 이후 고향 문경으로 돌아와 가족과 함께 캠핑 컨셉의 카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캠핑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캠핑 테이블과 함께 캠핑 장비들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이게 푸른 잔디가 있으니까 캠핑장에 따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커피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최고네요.
캠핑은 좋아하지만 부담감이 많았던 사람들, 이곳에 오면 그 마음 떨쳐버리고 캠핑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데요. 덕분에 카페는 디저트와 커피만큼이나 캠핑 맛을 즐기는 사람도 늘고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 공간 보니까 참 재미있는 공간이네요.
네. 그렇죠. 네.
이 보면 다 사장님 건가요? 아니면 일부러 전시회 쓰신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다 제가 쓰는 물건들이에요. 근데 제가 이런 활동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 점점 물건이 쌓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식구들이 이 물건 좀 어떻게 정리 좀 해 이러다 보니까 <laughs> 제가 하나둘씩 가게에 걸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어? 분위기가 괜찮네? 이러면서 전체적인 컨셉을 캠핑 컨셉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상계점 문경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문경 너무 살기 좋고요. 그리고 산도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 여기 이렇게 예쁜 카페 같은 공간들도 있고요. 놀러 오시면 저희 기쁜 마음으로 <laughs> 맞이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경으로 놀러 오세요 한번 할까요, 우리 같이요?
네.
<laughs> 문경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세월을 빚어낸 양념에 싱싱한 민물고기를 더한 매운탕부터 캠핑 컨셉 가득한 카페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즐겁게 맛볼 수 있는 곳 문경.
Do you know how much it took for me to tell you that I think you're fine as hell?
그 맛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And do you wanna grab a bite to eat?
여러분 어떠셨나요?
I got this coupon to Taco Bell.
젊은 세대부터 어르신들까지 함께 즐길 수 있던 문경의 맛.
You say you can right now, and when I ask you why, you finally let it out.
자연과 함께 특색이 어우러져서 참 좋았는데요.
You say I'm not your type, but I'm a freaking delight.
여러분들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I'm a freaking delight.